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달의 한쪽 면만 바라봅니다. 흔히 말하는 달의 앞면이죠.
네.
달의 뒷면 쪽은 앞면과는 전혀 다른 그림이에요. 물론 달의 뒤쪽을 보려면 우리 지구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인공위성이 됐던 탐사선이 됐던 달의 뒤쪽에 가서 사진을 찍어보면 운석 구덩이가 우르르 돼 있어요. 달의 앞면과는 전혀 달라요. 이 달의 운석 구덩이가 뒷면 쪽이 더 많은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꽤 많이 공부해봤죠. 논술로도 많이 봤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자전주기와 공전주기가 서로 같다. 동주기 자전이라는 것인데 달에서만 일어나는 아주 기가 막힌 현상이다. OX? 아니에요. 태양계의 여러 행성들이 이제 위성을 가지고 있는데 대부분 동주기 자전하는 위성들이 많습니다. 강한 기적에 의해서요. 정해 주십시오. 조금 이따 항성할게요. 행성할게요.